그 다음에 결정적인 건 kbo 리그의 역사적으로 남는 먹튀거든요, 진짜. 삼성 카리드 선수가 항상 언급이 되지만 아예 한 경기도 뛰질 않았어요.
사이버 선수라는 얘기가 있어요.
네. 2000 제가 그때 6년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시범 경기에서 어깨가 아프다 해가지고 아, 못 뛴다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정말 못 뛰었습니다. 시범 경기만 하고 정규 시즌 한 경기도 뛰지 않은.
스포츠 중계하고 있는 한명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 동아에서 야구 기자로 일하고 있는 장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에 야구가 너무 잘 되는데 사실 모든 팀이 명이 있으면 또 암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누구나 다 야구가 잘 안 풀렸던 시즌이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kbo 리그는 솔직히 말하면 잘 모르겠고 이제 메이저 리그에서 이제 워낙 <laughs> 승률을 밑으로 박는 팀들이 많아서 좀 그런 게 좀 인상적이었는데 그래도 kbo 리그도 과거에 또 어두웠던 시절이 있지 않겠습니까? 또 그 시절의 팀들을 좀 하나하나 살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야구 과거에 못했던 팀, 주관적인 의견이 아닙니다, 여러분. 객관적으로 그 시즌엔 승률도 너무 낮았고 전체적인 전력도 약했던.
아마 팬들이 느끼시기에는 아, 우리 팀이 그렇게 약했어? 라고 느끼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그런 어려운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또 좋은 시절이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해마다 좋은 성적을 내면 가장 좋겠지만 그런 팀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주변 지인들한테도 항상 얘기하는데 잘 나갈 때 방심하지 말아라. 언젠간 그런 시절이 온다. 이렇기 때문에 그런 시절을 또 지났던 팀들이니까 한번 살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특히 오늘 예전 과거들을 좀 느끼시면서 지금 우리 팀 많이 좋아졌다, 내지는 지금 좀 못 나가지만 앞으로 좀 잘 나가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KT가 2015 시즌에 1군에 들어왔기 때문에 15 시즌부터 들어와서 한 4, 5년 정도 좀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근데 이제 KT가 조금 더 현실적인 여건이 안 좋았어요. 왜냐하면 NC가 9구단으로 창단을 했는데 NC가 창단 후에 1군 참가 다음 시즌부터 바로 이제 가을 야구도 하고 또 8시즌 만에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사실 KT는 성적에 대한 압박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감독으로 우승을 했었던 기아 감독 조범현 감독을 영입을 하면서 진짜 기세 좋게 딱 창단을 했는데 1군 올라온 게 15년, 16년, 17년 그런데 모두 최하위를 하고 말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창단 감독이었던 조범현 감독이 조기에 퇴진을 하고 김진욱 감독이 또 팀을 이끌었는데 김진욱 감독이 이끌었는데도 별로 팀이 나아지지 않아서 또 최하위 9위를 하면서 또 김진욱 감독도 그만두시고 그 이후에 이제 이강철 감독이 오면서 첫 해 6위, 그 다음에 이제 가을 야구를 맛보면서 점점 더 좋은 팀으로 자리를 잡게 되는데 사실은 2015년과 2016년, 2017년은 굉장히 암울했습니다. 2015년에는 이제 10개 구단 첫 시즌이었는데 1위와 자그마치 35게임 반차가 날 정도로 승률이 3할 6푼 4리밖에 안 됐고 2016년에도 3할 7푼 3리, 또 2017년에도 3할 4푼 7리밖에 안 되면서 그야말로 야, 이게 KT가 항상 꼴찌를 도맡아 하는구나 이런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그나마 2018년부터 조금씩 희망이 보입니다.
최하위를 하면서 2018년 드래프트 1순위를 가져가는데 그때 1순위로 뽑은 선수가 KT를 대표하는 강백호 선수고요. 또 시즌 도중에 팀에 합류해서 그 이후 시즌에 이제 MVP까지 되면서 아직도 이제 KBO에서 뛰고 있는 로하스가 2017년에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2018년 이후에 2019 시즌부터 조금 더 희망을 갖게 되고 결국은 2020 시즌에 첫 가을 야구, 그리고 2021 시즌에 그 한국 시리즈 역대 창단 최다 긴 기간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하게 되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어려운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좋은 선수들도 영입했고 가을 야구하고 한국 시리즈 우승까지 하는 그런 기간들이 만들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KT가 3년 사이에 무조건 강팀 반열에 들어가 있는 팀이거든요. 시즌 전에 항상 평가도 우승 후보로 많이 들어가고 실제 우승도 3년 전에 했었고, 그래서 최근에 본 분들은 모르세요.
아, 몰라요.
KT가 창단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그렇게 약했었나? 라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근데 이때의 탱킹을 통한 기반으로 좋은 선수들 많이 영입했고 그걸로 지금 자양분 삼아서 지금 성적을 만들고 있는 거죠.
비사를 하나 말씀드리면 19단 전북과 수원 쪽에서 원했던 신청자들 회의를 제가 사회를 봤었는데 결국 이제 19단이 수원 KT로 결정이 났지만 그때 분위기와 KT가 창단한 이후에 그 사이에 회장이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초반 한 3년 동안 투자할 거라고 기대됐던 그런 투자 규모에서 절반 정도밖에 안 되면서 FA라든가 좋은 선수들, 구장 인프라 이런 것들이 많이 투자가 못 되면서 어찌 보면 첫 3년 동안은 그야말로 리그의 천덕꾸러기 같은 그런 취급을 좀 받았었죠. 근데 저는 전임 감독들도 참 잘 꾸려왔지만 이강철 감독이 팀을 이끌면서 이제는 KT도 가을 야구를 할 수 있고 또 우승까지 거머쥐게 되는 강팀으로 도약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항상 시즌 전망 때 KT는 상위권 이런 공식이 만들어지긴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기억이 나는 게 저는 뭐냐면 제가 정말 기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거든요. 기사 쓰기가 KT 팬분들 죄송합니다. 하지만 과거에 상대적으로 좀 편했어요. 승부가 일찍 갈리고 이때 당시엔 전력이 좀 약하니까 뒤집는 뒷심이라든지 이런 게 부족해서 미리 써놓은 기사가 크게 뒤집어지지 않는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그만큼 웬만해서는 이 팀이 이기는 날보다는 지는 날이 더 많았다 보니 승률이 3할이니까요. 초창기 15년부터 19년까지는 KT 때문에 걱정이 굉장히 컸습니다. 전력이 너무 떨어졌어요.
기억에는 이때 댄 블랙 선수 써가면서 외국인 타자 2명도 쓰고 이랬던 시즌도 있었거든요. 그 정도로 전력이 좀 약했으니까.
외국인을 보유 제한을 좀 늘려줬어요.
맞아요.
타자 2명도 쓰고 했었는데 사실은 그 부분에 있어서도 투자가 기대보다 많이 못 미치면서 조금 이제 저가의 선수들을 영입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대했던 공격력 안 나오고 투수력도 한계 있고 아직 국내 선수들은 1군 경험이 많지 않거나 혹은 아직은 FA로 데려온 선수들도 많지 않아서 조금 좀 어려움을 겪었고, 데려온 이후에도 팀을 어느 정도의 정상적인 반열까지 끌어올리는데 시간이 꽤 걸렸던 것 같아요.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는 박경수 선수가 이때 당시에 주장을 그래도 오랜 기간 하지 않았습니까? 우승하고 나서 인터뷰할 때 그 멘트가 참 인상적이었는데 본인이 이제 꼴찌팀의 주장이었다는 타이틀이 너무 싫어서 그런 타이틀을 좀 벗어 던지고 싶었는데 우승할 때 또 너무 멋진 장면을 많이 만들었잖아요. 목발을 짚으면서 그라운드로 나가는 그때 당시에 내가 아, 그 타이틀을 이제 좀 벗어 던졌구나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게 굉장히 인상적인 인터뷰로 저한테 남아있습니다.
당시에 이제 유한준 코치와 함께 멋지게 이제 그라운드로 걸어 나가는 모습이 아직도 회자가 되는데, KT가 들어와서 초반에 좀 어려움을 겪었지만 우승을 하면서 수원 팬들이 하나로 결집되는 중요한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100만 도시니까요. 수원이 그중에서도 제일 캐릭터를 잘 잡은 스포츠 구단이 KT 위즈라고 보니까 상징적인 구단이 됐다고 볼 수 있죠.
긴 어려운 힘든 시간을 보냈다는 걸 아마 지금 KT 팬들 중에 많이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른 팬들은 KT는 예전부터 잘하지 않았어?
최근에 야구 인구가 엄청 폭발적으로 한 텀이 또 늘어났기 때문에 그분들은 좀 의아하실 수가 있죠. 이게 기억나는 게 제가 뭐냐면 일단 이 비밀번호 이 드립이 나온 건 제 기억이 맞다면 이때 당시부터 우리나라의 그 커뮤니티 문화가 굉장히 꽃을 피기 시작합니다. 뭐 축구로는 I love soccer, 야구에서는 이제 지금의 이제 MLB 파크죠. DC 갤러리는 뭐 말할 것도 없고 하면서 이제 여러 재밌는 드립이죠. 이런 게 많이 형성되기 시작하는데 2000년대 중반에 그 윤하 씨의 그 비밀번호 486이라는 노래가 히트를 쳐요. 그게 약간 얽히고 엮이면서 이 커뮤니티에서 이제 이 LG 트윈스의 순위가 비밀번호로 가거든요. 비밀번호가 너무 어렵습니다. 2003년부터 시작이고요. 가을 야구를 정말 10년 동안 가지 못한 2012년까지의 승리죠. 10년이면 강산도 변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기간 동안에 LG 트윈스가 가을 야구를 못 간 거니까 LG 팬들로서는 정말 엄청난 고난의 시간이었던 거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너무 그 2003년이 LG 팬들로서는 아쉬웠던 게 2002년에 LG가 드라마틱하게 한국 시리즈에 진출해서 김성근 감독 체제 하에서 김응용 감독의 삼성 라이온즈하고 혈전의 한국 시리즈를 벌이는데 너무 아쉽게 준우승을 차지하거든요. 그 이후에 근데 김성근 감독이 바로 경질되면서 이제 이광환 감독 체제로 2003년이 시작되는데 2003년에 3할 타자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때 자체가 워낙 투고 타저의 시절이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3할 타자가 한 명도 없고 그 외국인 타자로 데려온 마르티네스가 최고 타율인데 2할 7푼 3리 쳐요. 그게 최고 타율이에요, LG. 그러니까 이게 야구가 속된 말로 잘 될 리가 없는 거죠. 게다가 이때가 이제 조금씩 과거 신바람 야구의 세대였던 김재현, 류지현, 그다음 투수에서는 이상훈 뭐 요 세대가 프런트의 어떤 압력도 있고 이런 차원에서 조금 밀려 나가면서 박용택, 조인성, 그다음 이병규 선수는 원래 그 전부터 잘 치고 있었지만 그 세대가 자리를 잡아가는 시기거든요. 요 세대가 이제 교차하는 크로스 지점이 요때였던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전력이 조금 낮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2002년에 한국 시리즈를 간 게 저는 LG에게는 좀 독이 됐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지나고 보면.
맞아요.
왜냐하면 사실은 2002년 LG 트윈스는 한국 시리즈를 갈 수 있을 만큼의 전력은 아니었어요.
네.
냉정히 얘기하면. 근데 이제 몇몇 선수들이 갑자기 시즌 막판에 거의 미친 활약을 펼치면서, 예, 그러면서 이 팀 봐라 막 이러면서 갑자기 포스트 시즌을 가고 가을 야구 가장 밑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한국 시리즈까지 가잖아요.
버닝이죠, 버닝. <laughs>
그러면서 사실은 그 당시의 주역들 지금 이제 다 은퇴해서 지금 해설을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뭐 현역에서 코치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감독도 있지만 다들 아, 그때는 정말 우리 인생의 가장 찬란했던 순간이다 라고 회상을 할 정도로 모든 걸 다 갈아 넣은 거예요. 그러고 났는데 결국 우승이 아닌 준우승을 하다 보니 일단은 선수들은 우리는 최선을 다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하게끔 만든 사람은 결국 김성근 감독인데, 김성근 감독은 구단으로부터 그룹으로부터 더 많은 투자가 좀 필요하다라는 주장을 계속 하시다가 결국은 경질이 된 거거든요. 그리고 그룹에서 느끼기엔 요 정도 전력이면 우리가 앞으로 꾸준히 한국 시리즈를 가고 곧 우승을 할 수 있겠구나라고 좀 섣부른 판단을 한 거죠.
많이 섣불렀죠.
그러면서 세대 교체를, 그래서 주전급 선수들을 트레이드한다거나 주전 선수들 전력 외로 분류한다거나 이러면서 굉장히 팀이 우왕좌왕하는 그런 시기를 갖게 되는, 그게 바로 이제 2003년부터 쭉 이어지는 LG의 암흑기의 시작이었던 거죠.
또 LG 팬들한테 물어보면 이때가 너무 뼈아팠던 게 두산 베어스가 또 야구를 또 좀 잘하기 시작할 때예요. 2005년에 한국 시리즈를 가요. 두산 베어스가. 그래도 옆집이 또 야구를 또 잘하기 시작하니까 그러면서 이 기조가 2000년대 중후반까지 가거든요. 두산 베어스는 계속 야구를, 가을 야구를 꾸준히 나가는. 그래서 그게 또 LG 팬들로서는 좀 뼈아픈 시기가 겹치는 거죠. 결정적으로는 또 제가 보기에는 외국인 선수 영입을 거의 다 실패합니다. LG 트윈스가. 이 2000년대 초중반에 기억에 남는 외국인 투수가 저는 없어요. LG 트윈스는.
아, 거의 뭐 회전문이었죠.
거의 기억나는 게 나중에 두산으로 돌아왔던 그 왈론드가 있는데 레스 왈론드가 제 기억엔 LG에도 있었거든요. 근데 잘 못해서 방출되고 나중에 두산으로 돌아온 케이스고, 쿠퍼, 브라이언 쿠퍼, 그 다음에 결정적인 건 매니 아이바가 kbo 리그의 역사적으로 남는 먹튀거든요. 진짜. 삼성 카리드 선수가 항상 언급이 되지만 아이바는 아예 한 경기도 뛰지를 않았어요.
사이버 선수라는 얘기가 있어요.
2000 제가 그때 6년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시범 경기에서 어깨가 아프다 해가지고 아, 못 뛴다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정말 못 뛰었습니다. 시범 경기만 하고 정규 시즌 한 경기도 뛰지 않은 그 정도로 외국인 선수 농사가 다 잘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해 뽑았던 외국인 선수 3명은 심지어 감독과 스카우트 팀장 해서 도미니카까지 가서 영입 계약을 사인을 해갖고 데려온 선수들이어서 아마 함께 욕을 좀 많이 먹지 않았나?
그 정도면 모셔온 건데 진짜 그 정도로 좋지 않았죠.
그러니까요.
그러다가 LG가 이제 그래도 조금 활로를 찾기 시작한 게 저는 한 2007년, 8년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그때 우리가 다 알지만 해외파인 봉중근 선수가 컴백하고 심지어 근데 봉중근 선수도 한국으로 돌아온 첫 해에는 그렇게 뛰어난 활약을 보이지 못했어요. 그게 2007년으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그 다음에 외국인 선수 농사 드디어 성공을 시작하는 게 주키치의 등장이죠. 이때부터 그 주키치가 그래도 리즈, 정말 광속구 볼러 리즈하고 같이 원투 펀치로 나서면서 LG가 좀 활력을 찾는데 결국엔 또 타격이 제대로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결정적인 흐름이 주키치와 리즈의 파워로 초반에 치고 올라가다가 귀신같이 떨어집니다, LG가. <laughs> 제가 기억하기에 그래서 한 11년 정도에는 LG가 30승을 먼저 선착을 하거든요.
맞아요. 초반에.
네, 10개 구단 중에. 근데 가을 야구를 못 갑니다. 이게 정말 몇 안 되는 기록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면서 나중에 말하겠지만 김재박 감독의 어떤 유명한 발언인 DTD라는 그 down team is down, 이게 물론 다 롯데자이언츠를 처음엔 겨냥해서 나온 얘기였지만 LG랑도 엮이면서 여러 가지 드립에 맞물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참 어려운 시기를 참 오랫동안 갖게 됐던 LG인 것 같아요.
저는 기록을 한번 찾아봐도 결국엔 투수다 이런 생각을 해요. 외국인 투수도 제가 방금 얘기했지만 국내 투수도 정말 처참했던 시즌 중에 하나거든요. 최근까지 한화 감독으로 이제 재직했던 최원호 감독이 이때 당시에 거의 고군분투하는 시즌도 있었고 2005년엔 규정 이닝을 채운 투수가 최원호 투수가 유일해요. 그리고 2006년에는 우리가 다 그 패전의 아이콘으로만 알고 있는 심수창 선수가 이때 10승을 합니다. 근데 그게 LG의 유일한 10승 투수예요. 정재복 선수 뭐 이런 선수들이 다 분전했는데 그래도 심수창 선수만 두 자릿수 승리 달성하고 그 전에는 최원호 선수만 <laughs> 규정 이닝 달성하고, 그러니까 이게 기반 자체가 엄청 약하니까 한 5년 10년이 그냥 그냥 가는 거죠.
저는 앞서 이제 창단 팀들 얘기를 하면서 드렸던 거에 정반대되는 케이스가 롯데와 LG라고 느끼거든요. 여기는 너무 그룹에서 야구를 사랑해요.
엄청나죠.
엄청난 야구 사랑을 보여주는데 이게 약간 역효과가 돼서 돌아오는 팀들이 두 팀인데 그 중에 하나가 LG입니다. LG가 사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03년부터 아, 그러면 우리는 꾸준히 가을 야구 내지는 곧 우승을 하겠구나. 그러니까 계속 물량 투입을 하는데 엄한 데다가 자꾸 투입을 하는 거예요. 투수가 안 좋은데 계속 타자 쪽에 좋은 선수 혹은 좋은 선수라고 잡아와서 굉장히 비싼 선수라고 잡아왔는데 결국 아까 얘기했던 대로 제대로 뛰지도 못하고 그러면서 계속 엇박자가 나면서 아, 이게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하면서 정말 10년의 시간을 그대로 다 날려보낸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시즌 초반만 되면 경영진들에게 보여줘야 돼. 그러니까 초반에 성적 좋고 갈수록 원래 실력이 나오니까 떨어지고 그러면서 감독들도 여러 번 선임을 하는데 감독님들도 아시는 거예요. 아, 이게 조금만 성적을 못 내면 내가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겠구나. 전임 감독들이 1년 하고 성적 안 나고 2년 하고 성적이 안 나면 3년째가 되면 레임덕이 오고 시장에는 아, LG가 다른 감독을 물색하러 다닌단다? 그러면 더 압박을 받고 이러면서 이런 악순환들이 계속 10년 동안 되풀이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2023년 작년에 이제 LG가 우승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우승이 정말 저는 드라마틱한 우승 중에 하나였다고 생각해요. 모든 팬들이 물론 다 그 팀을 사랑하지만 저는 LG 팬들은 또 약간 그 다른 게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건 이 영향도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작년에, 그러니까 2023년에 LG가 우승을 할 때 많은 분들이 이제 그 눈물도 흘리고 감격적이었던 것이 뭐 일단은 워낙 길었기 때문에 1994년 우승하고 29년 만에 우승을 했으니까 그 기쁨이라는 것도 대단한데 말씀하신 대로 이 암흑기가 길었고 과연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유광잠바를 입을 수 있을까?
그렇죠. 네.
가을에 유광잠바 입는 게 소원이었던 그런 팬들이었는데 결국은 계속 2010년대에 도전하다가 그때도 결국은 계속 좌절됐었는데 그 한을 2023년에 풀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 주변에 LG 팬은 아유 이제는 여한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LG 팬들에겐 2023년이 매우 남다른 한 시즌이었던 거죠. 한화이글스 하면 뭐 가장 내홍이 많은 팀이다라고 이제 팬들이 많이 느끼시는데, 제가 이제 조사를 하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는 KBO를 대표하는 그 삼김 감독이 계세요. 김인식, 김응용, 김성근 이 감독님들, 그리고 지금 김경문 감독까지 해서 사김 감독, 명장이라고 아주 유명한 kbo 대표 감독들이 모두 감독을 하고 계셨고 또 하다가 떠나신 팀들이에요. 다 명장들이란 이름을 달고 있는 분들인데 한화에서만큼은 다 큰 성공을 거두지 못하셨어요.
안타깝게도 명장들의 무덤이라는 표현까지 나올 정도로 결과가 다 좋으시진 않았죠.
이게 결국은 1999년 마지막 우승에서부터 한화의 어둠의 역사는 시작이 된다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99년, 물론 그 전에 이제 빙그레로 창단한 이후에 꾸준히 좋은 성적을 냅니다. 창단 이후에 비교적 빠르게 자리를 잡아요. 그래서 빠르게 강팀이 돼서 우승을 도전했는데 그 당시에는 또 리그를 대표하는 해태 타이거스라는 괴물팀이 있어서 번번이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을 하질 못합니다. 그러다가 99년에 정말 운 좋게, 제가 운 좋게라고 말씀드리는 건 그때도 롯데와 삼성의 전력이 굉장히 좋았는데 특히 삼성의 전력이 좋아서 우승 후보였는데 아시다시피 호세의 그 계란 사건, 그러고 나서 전세가 바뀌면서 그 플레이오프 7차전까지 치열하게 치러서 롯데가 한국 시리즈 파트너가 됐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롯데는 이미 플레이오프 때 힘을 다 썼고, 그러면서 한화가 창단 첫 우승을 1999년에 하게 되는데, 이러고 나서 아 이젠 한화도 우승 반열에 올라설 수 있고 그만한 전력을 갖고 있는 팀이다라고 판단을 해서 팀을 또 빠르게 바꿔나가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조금 어려운 시즌을 겪다가 김인식 감독이 팀을 맡게 되는 2005년부터 한화가 굉장히 잘 나가요. 5, 6, 7, 뭐 심지어 2006년에는 한국 시리즈까지 가면서 준우승을 차지하는데, 그러면서 기존에 있던 선수들 또 FA로 데려온 선수들을 다 합쳐서 마지막 성적을 낸 게 2007년입니다. 2008년부터 암흑기가 쭉 시작이 되는 거죠. 김인식 감독이 또 그 사이에 WBC 감독도 갔다 오시고 그러면서 좋은 성적을 내서 아무래도 국가대표 감독도 하시고 하시다 보니까 한화의 전력에 어찌 보면 그 당시에 리빌딩을 했어야 되는데 계속 win now를 도전하다가 실패하시고 감독에서 물러나십니다. 그게 아마 2009년 다음인데, 그러고 나서 이제 김응용 감독이 오셨는데 역시 이제 빨리 성적을 내야 된다는 조바심에 오래 못 하셨고, 그리고 선택한 감독이 김성근 감독인데 아시다시피 김성근 감독이야말로 모든 걸 다 갈아서, 근데 결국은 성적이 나질 못했어요.
그래서 한화는 중간에 제가 건너뛰었습니다만 지역 레전드인 한대화 감독도 있었죠. 빙그레 레전드인 한용덕 감독도 있었죠. 그 이후에 이제 최초로 수베로 감독, 외국인 감독을 영입을 했는데 역대급 최악의 성적을 냈어요. 그러면서 결국은 리빌딩도 아니고 또 성적을 낸 것도 아니고 그러면서 그냥 흐지부지 시간을 쭉 보내면서 2019년부터 2024년 뭐 거의 이제 한용덕 감독 말미와 수베로 감독 거의 전임 기간인데 그 기간 내내 거의 최하위를 합니다. 그러면서 한화 팬들은 정말 자조적으로 나는 행복합니다를 부르죠. 사실 이 팀이 2018년에 정말 운 좋게 외국인 선수들이 잘하면서 한 번 딱 가을 야구를 가는데 11년 만에 가을 야구를 가고 그리고 떨어진 이후에 9위, 12, 12, 9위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느껴지는 건 저는 그거예요. 17년 동안 딱 한 번 가을 야구를 가거든요. 아직도 나는 행복합니다를 팬들이 노래하죠.
팬분들이 정말 위대한 팬분들이라고 생각해요.
한화가 이제 뭐 19시즌 9위 그리고 연속 3번 꼴찌하면서 정말 많은 그 연패 기록을 쌓게 되는데요. 특히 이제 2020년에는 18연패, 이 18연패의 긴 연패 기록도 결국 한화가 갖고 있죠. 사실은 지금도 그렇게 썩 좋은 성적을 거두지는 못하고 있지만 이런 것들이 뒷받침이 돼서 언젠가는 한화도 가을 야구 그 이상의 성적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실제 올해 좀 차오르는 성적을 내고도 있고 60승 고지를 밟은 게 제가 알기로는 되게 오랜만으로 들었거든요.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조금씩 더 나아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보통은 또 이렇게 팀이 암울한 시기를 겪을 때 그나마 팬들이 위안을 갖는 건 선수들의 성장이거든요. 근데 지금 한화는 뭐 문동주라든가 김서현이라든가 황준서라든가 젊은 선수들이 성장해 가고 있고 특히 이제 류현진까지 합류를 하면서 몇 년 안에 가을 야구 또 그 이상의 성적을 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희망을 지금 한화 팬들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뭐 앞서 우리가 많은 팀들을 얘기했지만 이 시절의 롯데 팬분들만큼 화가 났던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아마 진짜로. 왜냐면 2001년부터 2004년까지 4년 연속 꼴찌를 하거든요. 4년 연속 꼴찌를 하는데 그 속에서 이 맞는 말인지 모르겠는데 내용도 충실합니다. 승률도 거의 바닥을 찍어요. 지금 올 시즌에 제일 메이저리그 이슈인 게 이제 시카고 화이트삭스의 2할 대 승률인데 이때 롯데가 2할 대 승률을 하거든요. 2002년 이 시절이 제가 정확히 기억이 나는 게 뭐냐면 저희 세대에서는 이땐 야구를 보면 놀림을 받았어요.
2002년이면 월드컵이 최고의 인기 때니까요.
월드컵이 터졌을 때죠. 월드컵이 낙수를 K리그가 좀 받을 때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 이후로 2000년대 중반까지 해외 축구 바람까지 불면서 거의 다 제 세대 분들은 해외 축구를 보는 세대로 갑니다. 근데 이때가 전설의 이제 롯데가 너무 야구를 못하는 데다가 관중도 kbo 리그 자체가 암울했던 시기라 요 시기에 관중이 거의 처참하게 들어옵니다. 롯데 경기가. 이때 당시 근데 무료 관중 제도도 있을 때라서 좀 푸는 게 있었는데 유료 관중 카운팅은 69명이 나와요. 이게 2002년에 한화하고 롯데의 경기. 근데 그때 당시 한화가 7위, 그다음에 롯데가 8위. 그러니까 이제 의미가 없는 경기다 보니까 10월 달에 한 경기고 69명이 들어오고 이때 당시 1위와의 격차가 48.5게임입니다. 거의 50게임 차가 나는 거죠.
승률은 2할 6푼 5리. 이게 역대 제가 알아본 바로는 3위거든요. 현대야구로 와서는 거의 최악의 승률이라고 볼 수 있죠. 공통점으로 뭐 전력을 살펴보면 투수진이 처참하게 다 농사가 안 됩니다. 가득염, 김사율, 김영수 이런 선수들이 패가 거의 다 10패가 넘어가요. 최다승을 기록한 게 이때 염종석 선수가 이제 마지막으로 투혼을 불사르면서 던질 때인데 8승 14패를 합니다. 그러니까 염종석 정도의 그 정도 체급의 선수가 8승 14패를 할 정도니까 롯데 팀 전력 자체가 얼마나 약한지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3할 타자도 없고요. 최기문 선수가 2할 8푼 5리를 쳤는데 그게 최고 타율입니다. 그러니까 2002년에 이 정도로 안 좋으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두산그룹의 박용호 총재께서 총재를 하실 때인데 약간 저격하는 멘트를 날려요. 이때 당시 박용호 총재가 무슨 말을 하냐면 관중이 찾지도 않는데 경기력 향상 위해 노력하지 않는 구단은 강제 퇴출시키는 방안도 검토하겠다라는 멘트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여러 가지 해석이 아직까지도 많지만 이때 당시에는 롯데를 겨냥한 거 아니냐 이런 말들이 좀 많았어요. 그 정도로 롯데의 전력이 좀 좋지 않았던 2000년대 초반이었죠.
아무래도 그 부분은 그것도 있을 거예요. 아마 성적도 성적인데, 근데 또 이제 롯데가 조금만 한 3연승만 하면 또 사직이 시끌시끌해지잖아요. 팬파워가 갖고 있는 걸 알기 때문에 롯데그룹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어쨌든 이제 kbo 총재 입장에서 봤을 땐 성적도 안 나지, 관중도 덜 차지, 근데 제일 팍팍하지. 그러니까 아마 의도적으로 정치적으로 그런 이야기를 더 하셨던 것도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2000년대 좀 중반으로 갈 때는 그래도 희망을 보는 게 이때부터 이제 드래프트 픽을 그래도 괜찮게 가져가기 시작합니다, 롯데가. 왜냐면 그 전에 워낙에 이제 888 하면서 이제 갔던 게 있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이대호, 김주찬, 박기혁, 장원준 이런 유망주들이 조금씩 가능성을 보이기 시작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수들도 성장하는 시기가 3, 4년은 가거든요. 그 사이에 이제 버텨준 선수가 손민한 선수죠. 체구나 이런 걸로 봤을 때 18승 하면서 이제 가거든요. 근데 손민한 선수도 2000년대 초반에는 부진했었거든요. 근데 그 시절에가 이제 롯데가 계속 안 좋았으니까.
그래서 아마 손민한 선수가 최하위 팀에서 다승왕하기도 했어요.
맞아요. 2005년에 그 시절에는 그래도 롯데가 손민한, 노장진, 이용훈 선수까지 해가지고 투수진이 어느 정도 괜찮게 가요. 근데 그래도 또 거의 2000년대 LG랑 비슷한 시나리오 갑니다. 잘 나가다가 결국엔 전력이 약하니까 장기 레이스에서 꼬꾸라지는. 요때부터 그 봄대란 얘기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죠. 그러다가 이제 2000년대 중반엔 드디어 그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대호 선수가 포텐을 조금씩 터트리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2006년에 이대호 선수가 타격 1위를 하거든요, 이때. 근데 문제가 뭐냐? 이대호 선수만 쳐요. 이대호와 아이들로 가는 2006년 시즌인데 이대호 선수 빼고는 3할 타자가 또 없어요. 근데 야심차게 다시 데려온 예전에 롯데 전성기를 이끌었던 호세가 이때 다시 오는데 호세도 2할 7푼 정도 쳐요. 그러니까 정말 투타 밸런스가 안 맞는 거죠. 그리고 카브레라가 이때 이제 마무리 투수로 2000년대 후반에 등판시키는데 사실 카브레라 선수도 그렇게 막 압도적인 마무리 투수는 또 아니었어요. 게다가 마무리 상황 자체가 별로 많이 나오지도 않고. 그러니까 롯데가 계속해서 2000년대 후반까지 아쉬운 성적을 쓰다가 이제 2008년부터는 아예 외국인 감독을 선임하죠. 로이스터 감독가 그때 오기 시작하면서 no fear, no fear로 가서 그때부터 이제 롯데가 다시 반등을 하기 시작하죠.
2007년까지는 어쨌든 굉장히 암울한 시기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성적에도 불구하고 롯데는 항상 방송사 입장에서는 1번 순위였어요. 왜냐하면 시청률도 잘 나오고 이기든 지든 경기가 굉장히 재미있어서 항상 저희가 사직을 많이 갔던 기억이 있는데, 고 언저리 때만 해도 팬들의 어떤 바람? 아, 이제 우리도 암흑기가 끝났구나. 아, 로이스터 감독이 들어온 이후 6년, 7년, 8년 뭐 연저리에선 굉장히 큰 기대감이 있었는데, 아시다시피 가을 야구는 가는데 이 팀이 또 그 이상은 못 올라가요. 항상 1라운드 탈락하면서 많은 롯데 팬들이 또 아쉬움을 가졌던, 그래도 희망을 그때는 굉장히 많이 봤던 것 같아요. 92년이요.
LG보다도 더 과거죠. LG는 94년에 했었으니까.
그러니까 저는 LG처럼 롯데도 암흑기의 시작이 2000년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99년에 삼성과의 플레이오프를 하면서 저는 롯데가 갖고 있는 팀 칼라는 그 경기 모두 다 담겨져 있어요. 6차전 근성으로 이겼고 그 근성으로 7차전 이기면서 한국 시리즈까지 간 게 어찌 보면 롯데의 99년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의 운을 다 쓴 게 아닌가. 그러면서 그때 주력 멤버들이 2000년대 초반에도 뛰거든요. 근데 이제 이미 노쇠했거나 이제는 전성기를 좀 지난 선수들이 많았고, 또 새로운 그 신진 선수들이 들어오기에는 약간 또 시간이 걸렸고, 일종의 보릿고개 같은 거죠. 그러면서 긴 암흑기가 끝난 시점이 아까 얘기했던 로이스터 감독 부임하면서 그 시기가 아니었나 싶어요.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때 2000년대 초반에 정말 제가 정말 어릴 때거든요. 기억이 거의 안 나요, 롯데 선수가. 근데 주형광 코치 뛰는 거 기억나고, 그다음에 뭐 아까 말씀드린 손민한, 뭐 그 정도 전력이 눈에 띄는 선수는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롯데 팬들이 또 그런 거 있어요. 연승하면 확 오지만 경기 자체를 보다가 끝났다 싶으면 다 놓고 퇴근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69명? 네, 맞아요. 그랬을 거예요. 몇 연패 하면 야구장 안 갑니다.
유명하죠? 그 자전거 타고 사직구장에서 이렇게 외야에 이렇게 돌아다니는, 지금 생각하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아유, 불가능하죠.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고, 정규 시즌 1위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우승을 했을 때도 3위로 올라갔을 거예요. 한 번도 정규 시즌 우승을 해본 적이 없는 거의 유일한 팀일걸요?
아주 약팀을 이렇게 찾아보면서 느꼈던 게 그 시절에 내가 봤던 야구가 정말 잘하는 팀들만 봤구나 라는 생각 많이 했어요. 근데 잘하는 팀들을 보지 않은 팬분들이 이 팀들을 본 거잖아요. 근데 이 팬분들이 제가 추측컨대 지금까지도 이 팀을 응원하고 계실 거예요. 이 암흑기에 있었던 팬분들은. 근데 그분들한테 저는 정말 존경을 표하고, 한화도 팬의 캐치프레이즈가 굉장히 유명하지 않았습니까? 포기하지 마, 우리도 너네 포기하지 않았잖아. 근데 저는 그 말이 영원히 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이분들이 아직도 포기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팀들의 약팀의 시절이 끝난 팀도 있고 안 끝난 팀도 있어요. 그런데 언젠가는 본인들의 팀이 일취월장하는 날이 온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셔라. 이런 암흑기를 응원을 보냈다는 걸 굉장히 존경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자주 이제 드리는 말씀인데, 정치 성향과 응원하는 야구팀은 바꿀 수 없답니다.
바뀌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바뀌지 않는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좋아한 팀을 바꾼다는 건 어찌 보면 종교에서 개종 같은 그런 느낌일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런 암흑기를 지금도 겪고 있는 팬들이 있을 텐데 그분들 아마 우리 팀이 진다고 해서 팀 색깔을 바꾸거나 팀을 옮겨가지 않을 거예요. 근데 결국 LG 트윈스가 2023년에 그랬던 것처럼 언젠가 이 힘든 과정을 겪고 난 다음에 그 팀들이 다 좋은 성적을 내면서 환희의 순간을 맞이하실 테니까 정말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응원을 해주시면 아마 곧 좋은 시기가 올 겁니다.